아, 개더러워. 왜 그렇게 살아, 형? 쪽팔려 죽겠어.
아니!
형!
아니 여보!
이게 무슨 소리야?
씨.
여보! 여, 여보가 왜 나한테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어? 내가 콜라를, 그것도 얼음 담긴 콜라를 먹고 있는데 어떻게 여보가.
나가가지고 아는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쪽팔려 죽겠어, 아주 그냥. 그냥 죽어. 그냥 빨리 뒤져.
알았어. 씨.
여보세요?
네. 어떤 일로 저를 그렇게 애타게 부르시죠, 선생님?
네. 하... 제자야, 내가 배가 아프구나.
선생님, 혹시 선생님은 남자이시지만 생리를 하시는 겁니까?
네. 미친년인가 이거. 내가 애를 잘못 키웠구나.
미친년이 아니라 미친놈입니다, 선생님. 선생님 말은 똑바로 해주십시오. 요즘 같은 시대에 미투 당하면 얼마나 큰일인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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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미투 시켜버리겠다고 나를? 지금 선생님한테?
그렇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선생님 지금 고등학교 삼 학년이시군요.
어떻게 하시죠?
그건 바로 목소리의 톤과 말하는 뽐새와 생김새로 알 수 있습니다.
씨, 얼굴 안 보이잖아요.
그 씨발 대가리에 족같은 삿갓 달고 있는 거 보면 전부 다 급식충 아닌 병신이더라고요, 선생님.
야! 야! 말을 그렇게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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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주모! 여기 봉골레 파스타 하나만 갖다 줘. 네, 알겠습니다.
미친놈. <laughs> 아니,
지금부터 나를 형 혹은 아저씨 이렇게 부르면 죽여버린다.
모자른 새끼.
알았지? 나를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라고 불러. 알겠지?
<laughs> 미친 새끼네 이거. <laughs> 부족한 사람인데 이거 좀?
뭐가 부족해? 머리는 서울대, 생김새는 왁구대장 김봉준이야. 말투는 원빈이다. 알았나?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다 하세요. 네, 하고 싶은 거 다 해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으니까 나한테 말 걸지 마. 이 삿갓년아.
이
<laughs> 너무 나왔어.
<laughs> 이거 미친
야, 너 그러면 이제 곧 있으면 군대 가겠네?
개새.
한 삼 년만 있으면.
야, 야.
야, 형한테 야가 뭐야?
형 같아야지. 대우를 해주지. 어, 미친 새끼 제대로 걸렸네.
형한테 미친 새끼가 뭐야. 자꾸 말 좀 심하네.
솔직히 지금 이 상황을 봤을 때 미친놈이 아니면 뭐라 설명해야 되죠, 형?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걔 정신병자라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그것도 맞아. 나는 진짜 이 세상에 걔 정신병자거든.
복. 아, 개더러워. 왜 그렇게 살아, 형? 쪽팔려 죽겠어.
아니!
형!
아니 여보!
이게 무슨 소리야?
씨.
여보! 여, 여보가 왜 나한테 어떻게 그런 말 할 수 있어? 내가 콜라를, 그것도 얼음 담긴 콜라를 먹고 있는데 어떻게 여보가.
나가가지고 아는 사람이라고 말하기가 쪽팔려 죽겠어, 아주 그냥. 그냥 죽어. 그냥 빨리 뒤져.
알았어, 씨. 알았어, 씨발 뒤질게.
제가
야, 친구야.
형이랑 친구 안 해.
친구야. 아니, 여보. 여보한테 줄게 있어.
꺼져, 미친 새끼야!
여보 총이 지금 엠포라는 건 알고 있어. 그래서 엠포에다가 올리는 개머리판을 가져왔지.
그건 벌써 있어. 아, 씨. 야! 개 더러운 새끼야! 야!
사실 형이 방송하는데 이 부분은 편집될 건데 혹시 이거 방송 올려도 되냐?
당연히 되지.
유튜브에? 오케이.
으, 개극혐.
유튜브 만 명 보고 있다 지금.
개멋있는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만 명이나 보고 있다. 이야, 내 구수한 입담과 내 목소리와 내 생김새라면 그 누구도 나한테 안 반할 수가 없지. 마치 남자라도 말이야.
정이 훅 떨어지는데, 형?
정, 정은 초코파이 정이지.
나가. 그래서 채널 이름이 뭔데?
안 알려주지 병신아. 이것도 편집될 거야.
<laughs>
어우 매워. 야, 콜라가 왜 이렇게 맵냐?
형이 좀 모자라서 그래.
어 진짜 씨. 야 어떻게 넌 형한테 모자르다는 소리 할 수 있냐?
아, 모자른데 안 모자르다냐?
아니 뭘 자르는데 자꾸. 야, 여기 상관.
아, 개 싫어, 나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형은 다 때려잡어. 가끔 나 스스로도 때려잡아.
아씨, 야! 그만해!
존나 시끄럽네. 네.
아, 개더러워.
아니 더러운 게 내 유튜브인데 뭐. 아 이렇게 아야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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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따가워. 저기 건너편이야. 엔이 방향이 에스이 방향이 에스이 방향. 빤스런 빤스런이야 빤스런.
내가 오지 말자 했지.
존나 튀어. 씨발 존나 아파야. 형 씨발 피난 거 보여? 이 씨발 이거 옛날에 군대에서 씨발 중대장한테 그 펀치 기계로 존나 쳐맞았던 거랑 똑같아. 존나 아파.
펀치기계로 어떻게 맞았어?
아 펀치 기계를 씨발 그 뭐야 내가 내가 펀치 기계가 되래. 주먹 존나 맞았지.
미친놈이네 그건.
피마냥 씨발. 태양색 팩이 쓰더라고.
A few moments later.
아, 너 어떻게 만 명 찍었어? 나도 좀 알려줘. 찍어보자 좀.
씨발 이렇게 하면 돼 <laughs> 새끼야. 이렇게 이렇게 완전 더럽고 치사하고 너무 재밌게 꿀재밌게 하면, 야 씨발 한 명 더 있다. 다섯 개 때 내 앞에 무서워 오빠. 야, 와줘 진짜 와줘. 한
째고 있어.
명 기절. 어 한 명 기절. 아 내 앞에 내 앞에 돌 내 앞에 돌 제발 제발 내 앞에 돌 바위 내 앞에 큰 바위.
죽어.
폭 던져 폭 폭 폭 빨리 나 뒤져 빨리.
형 어차피 뒤졌어.
아 뭔 개소리야. 지금 죽이고 살리면 되잖아. 아유, 씨발 나 나갈래.
왜 나가? 유튜브 이름 알려주고 와. 와, 이러고 나가버렸다고? 이러고 나가버렸어? 뭐 하는 사람이야? 아니 저렇게 나가버린다고? 나 혼자 게임하고 있는데? 당황스럽네.
A few moments later.
여덟 명 남았다. 일 등 가능하다. 정신 차려 승우야. 승우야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혼자서 여기까지 잘 해왔잖아. 씨, 아 진짜! 아 양가가 쏘지 말걸. 아 아깝다.